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정부가 최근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을 양축으로 하는 한국형 뉴딜 정책 추진에 나섰는데요. 당진시가 정부의 그린 뉴딜 추진에 대응해 정부 전략을 공유하고 지역의 특화 전략을 수립하기 위한 시민과 대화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당진시 에너지센터 이인수 센터장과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 최근 이 한국형 뉴딜 정책이 화두가 되고 있잖아요. 이 데이터 분야다, 환경 분야다 참 말들이 많은데 이 한국형 뉴딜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최근 코로나십구 이후 어, 세계 경제는 물론이고 우리나라 경제가 굉장히 침체되어 있습니다. 어, 대공황 이후 어, 가장 침체되었다고 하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경기 부양책이 굉장히 절실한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이 알이백을 선언하고 어, 이유에서 탄소 국경세를 도입하다 보니까 무역 장벽이 생기게 생겼거든요.
네.
그런 거에 대비해서 어, 우리가 어, 새로운 길을 모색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행정당국에서는 음, 디지털 어, 인프라 구축과 어, 비대면 산업 육성, 생활 에스오씨 디지털화 같은 디지털 뉴딜과 일자리 창출과 생활 편의 시설 확충 및 취약계층에 지원하는 휴먼 뉴딜, 이렇게 양축으로 하는 한국판 뉴딜을 발표했는데요. 이후 이 발표를 본 시민사회에서 어, 그린 뉴딜을 채택하라고 끊임없이 요구를 했고, 그에 부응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지난 오월 십삼일 날 어, 사 개 부처 장관들한테 그린 뉴딜을 어, 디, 한국판 뉴딜에 포함시켜서 한번 방안을 연, 어, 모색해보라 하고 지시하면서 결국은 디, 어, 그린 뉴딜까지 한국판 뉴딜에 포함됐고요. 근데 사실 정부에서 발표한 음, 자료를 보면 오 년간 어, 칠십육조 원을 투입해서 오십오만 개 일자리를 창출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어, 칠십육조 원이라는 그 예산이 너무나 작고, 그리고 어, 그린 뉴딜의 핵심인 어, 기후위기에 대한 대응, 어, 그러니까 온실가스 감축이라든지 에, 정의로운 전환, 그러니까 불평등 해소, 이런 부분이 빠져 있거든요. 좀 그런 부분이 마주 부족하다는 비평을 받고 있고요.
어, 앞으로 어, 칠월 어, 한 십 일경쯤이라고 예상을 하는데 그때쯤 어, 정부에서 정책 조정을 해가지고 다시 그린 뉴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 한번 지켜봐야겠죠.
네.
예.
네, 예산 분야와 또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 부분이 조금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역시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예.
네, 한국형 뉴딜, 그중에서도 이 녹색 산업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새로운 경제 활로를 찾는 게 이 그린 뉴딜인데 이 그린 뉴딜에 대한 관심도 상당히 높아지고 있잖아요. 이 당진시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최근 그린 뉴딜 시민 토론회를 진행한 건데요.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어, 그동안 우리 인류가 생활 편익 그리고 풍요로운 삶을 위해서 어, 화석연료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지구 온난화가 생겼고 그로 인해서 어, 진짜 기후위기가 어, 비상 상황까지 직면해 있거든요.
네.
어, 그러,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국에서 특히 유럽 국가들에서는 이미 기후 어, 위기 대응에 나섰고요. 어, 그 방법으로 어, 그린딜, 그린 뉴딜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어, 당진시 같은 경우는 어, 지난 일월 이십일에 전국 기초정부 중에 최초로 어, 기후위기 비상사태를 선포했고요.
네.
그리고 그 후속 조치로 지난 사월 이십일일에는 어, 그 기후위기 대응 정책 제안을 하는 간담회를 가졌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핵심 의제로 어, 그린 뉴딜을 제안을 했고요. 어, 그, 그 제안을 어, 당진시가 받아들인다고 했고, 그 이제 정책 제안을 받아들이면은 이 정책 제안에 대해서 시민들이 예, 공감을 하고 같이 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해서 어, 시민들한테 그 정책 제안을 공식적으로 제안을 하는 자리도 마련하고, 그리고 시민들 의견을, 시민들 제안을 받아서 계획을 수립하고 하는 그 선제적인 조치들이 필요하다 생각해서 어, 그런 토론회를 가졌었습니다.
네. 이 토론회에는 당진 지역의 여러 단체가 참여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좀 어떤 논의가 오갔습니까?
예, 우선 제일 먼저 공식적으로 시, 어, 시장님이 이런 그린 뉴딜 정책을 당진시에서 추진을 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어, 더 당진시의 더 큰 도약을 위해서 그린 뉴딜에 대한 정책 제안을 하셨고요.
네.
그리고 에너지 기술평가원의 이성우 박사님께서 그린 뉴딜의 필요성 그리고 지방정부의 그린 뉴딜 추진 방향에 대해서 발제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그린 뉴딜의 어, 목표나 정-, 전략, 당진시 그린 뉴딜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어떤, 어, 방법으로 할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어, 저, 당진시 그린 뉴딜 적용 방안을 어, 발제를 했고요.
네.
그 발제가 끝난 다음에, 어, 무려 한 시간 이상을, 어, 지역에 있는 당진시 개발위원회, 당진시 상공회의소, 뭐 이통장 협의회, 에, 주민자치협의회, 뭐 이런 분들 많은 시, 일곱 개 시민사회단체들이 함께해서, 그리고 일반 시민들도 참여해서 어, 여러 가지 정책 제안을 해주시고, 어, 의문하는 사항도 질의응답하는 그런 토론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시간 정도 토론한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시민들이 그렇게. 그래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많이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네, 각계각층의 시민 사회 참여, 사회단체들이 참여하고 있는 만큼 더 의미 있는 자리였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정부 정책에 발맞춰서 지방정부로서 이 당진형 그린뉴딜 정책 수립에 나섰다는 점 정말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사실, 에, 정부 정책에 당진시가 발맞췄다기보다는 오히려 당진시가 선제적으로 그동안 준비해왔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네.
당진시는 중앙정부보다 먼저 기후위기 대응에 나섰고요. 그리고 그린 뉴딜도 먼저 준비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어, 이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중앙정부에서, 어, 팔, 어, 적극적으로 그린 뉴딜을 추진하겠다고 하니까, 어, 결국은 당진시가 시의적절하게, 에, 정책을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네.
그리고 여기에서, 어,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당진시가, 어, 선제적으로 이걸 그린 뉴딜을 추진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어, 중앙정부 예산은 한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린 뉴딜은 굉장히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런 대규모, 어, 투자를 여러 곳에 나눠서 골고루 해줄 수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일부, 어, 빨리 추진하고 있는 지자체들은, 어, 시범 도시들을 선정해라.
네.
그래서 그린 뉴딜을 우선 그런 쪽에, 에, 추진해라. 그, 그 시범 도시에 당진시가 선정되어야겠죠. 그래서, 어, 그런 시범 도시가로 투자, 어, 선정이 되어서 당진시가 그린 뉴딜의 모범 사례를 만들고, 어, 선제적으로 그린 뉴딜을 추진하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러 지자체들이 그린 뉴딜을, 어, 준비하고 있, 있거든요.
네.
우리 그, 그러다 보니까 우리 당진시가 더욱, 어, 이 그린 뉴딜 추진에 박차를 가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당진시가 꼭 대상 지역으로 선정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예.
네, 대규모 석탄 화력 발전과 또 제철소가 위치한 당진은 특히 더 환경 문제로 참 골머리를 앓고 있는 지역인데요. 당진시의 그린 뉴딜 적용 방향 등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사실 어, 그린 뉴딜의 추진 음, 방향, 음, 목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당진시에는 어, 석탄화력, 제철소가 있고요. 그리고 엘엔지 제오 기지가 지금 추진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런 게 에, 앞으로 탈석탄 넷제로를 추진해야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좌초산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어, 당진시 그린 뉴딜 추진에 있어서 가장 큰 숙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당진시 그린 뉴딜에는 반드시 온실가스 감축 등 그 기후위기 대응을 꼭 담아야 되고요.
네.
어, 그걸 최우선 과제로 어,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당진시의 지금 음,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어, 녹색산업 체계로의 이 개편을 통해서 경제 발전을 이끄는 부분도 어, 꼭 담아야 시민들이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또 이런 과정에서 어, 좌초산업이나 좌초 일자리 생기다 보면은 일자리를 잃는 분들도 있고 주변의 영세 소-, 상공인들은 피해를 볼 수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은 어떤 정의로운 전환이나 불평등 해소 이런 부분도 꼭 그린 뉴딜에다가 담아서 그거를 목표로 삼고 그런 방향으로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기후변화에 대응에 대한 부분이 반드시 들어가야 하고 또 온실가스 감축 그리고 시민들과 꼭 함께하는 그런 방향으로 추진이 되어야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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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의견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환경 현안을 떠안고 있는 만큼 다양한 개선 대책 등을 통해서 그린 뉴딜 분야에서 선도 지자체로 당진시가 잡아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 그리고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고 계십니까?
이제 목표가 정해졌으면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어떤 방법으로 추진할 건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당진시가 그린 뉴딜을 당진시의 어떤 더 큰 도약을 이끌고 당진시 발전의 지렛대로 삼으려고 어, 이런 걸 추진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 가지 전략이 필요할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어, 제, 제도적인 뒷받침 통해서 어, 당진시가 에너지 분권을 통해서 당진시가 추진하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해야 되고, 또 재원을 확보해 가지고서 그 재, 어, 예산을 어, 많이 투입해야 하는데 그런 부분이 사실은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에, 제도 개선과 혁신 그리고 어, 재원 마련이 무엇보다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어, 이제 중앙정부에서 이런 걸 추진하니까 중앙정부 그리고 다른 지자체, 어, 수도권이나 경기도에서 어, 에너지를 많이 쓰고 우리는 에너지 보급하니까 예, 그쪽에서 좀 이쪽으로 재원도 도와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서로 협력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지방정부 간 협치, 협, 어, 그리고 또 시민들하고 이 일을 꼭 어, 추진을 같이 해야 하니까 어, 시민들과의 협, 협치, 민관 협치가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이게 굉장히 융복합적인 산업이기 때문에, 정책이기 때문에 어, 부서 간, 당진 시인 관내 부서 간 어, 협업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 그리고 이런 게 에, 하면서 취약계층이 아까 발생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을 지원하는 그, 어, 예, 기후위기에 대한 적응 부분, 그리고 이런 계획들을 진짜 체계적으로, 어, 계획적으로 어, 추진하는 그런 부분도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꼭 강조하고 싶은 게 그린 뉴딜이 기업이 중심이 아니고 경제가 중심이 아니고 꼭 사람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부분을 계획에 담고 그런 부분이 추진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지만 사람이 결국 먼저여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당진시 실정에 맞는 그린 뉴딜 정책에 대한 고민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 당진시 실정에 맞는 그린 뉴딜 정책이라면 어떤 것이 될까요?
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당진시에는 음, 다른 지역과 달리 에, 탈석탄이나 넷제로 추진 과정에서 좌초 산업이나 좌초 일자리가 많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네.
반면에 또 어, 태양광이나 풍력, 바이오 이런 재생에너지를 할 수 있는 자원도 어느 지역보다 풍부하거든요. 그리고 또 어, 기후위기에서 전략산업으로 육성시킬 수 있는 농업 기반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잘 구축되어 있고요.
네.
어, 시민사회에도 어, 이런 기후위기 대응이나 어, 그린 뉴딜에 관심이 있고 어, 행정하고 협조할 어, 그런 자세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유리한 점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당진시가 어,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게 융복합산업 어, 단지거든요.
네.
에너지 융복합산업 단지인데요. 그런 거를 중심으로 해서 어, 재생에너지를 확대하는 방향이 꼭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어, 일자, 일자리가 많이 생기는 그 그린 리모델링, 예, 건축물, 노후 건축물에 대한 어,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한 그린 리모델링, 그리고 어, 저탄소 산업 체계로 추, 어, 를 전환을 추진하면서 어, 경제 발전하는 부분, 그리고 교통과 수송 부분에서도 탈내연기관을 추진하는 것, 그리고 농업을 기후위기 대응 전략산업으로 하기 위한 스마트팜이라든지 친환경 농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추진하는 것, 어, 그리고 아까 좌초 일자리에 대한 음, 게 나왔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고, 어, 취약계층이 예, 많이 생기는데 그런 데에 대한 지원, 그리고 불평등 해소, 어, 이런 정책들이, 예, 이런 과제들이, 이런 사업들이 추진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 말씀을 지속적으로 해주셨지만 무엇보다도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텐데요.
예.
이 그린 뉴딜 토론회에서 시민들은 어떤 목소리를 냈을까요?
예, 사- 어, 시민들이 아직은 음, 기후위기를 실감하지 못하고 그 절박함을 못 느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린 뉴딜이 아직 음, 무엇인지 그냥 막연하게만 어, 어떤 분은 일자리 생기는 일이다, 어떤 분은 어, 기후위기 대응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어떤 일 부분만 알다 보니까 어, 거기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 좀 전달해주고 정보를 제공해주고 정보를 함께 공유하자는 어, 의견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소, 소비 전략이라든지 이런 생활 속의 어떤 변화에 대한 부분 제언들이 많이 있었고, 어, 녹, 공원 녹지 조성이라든지 예, 자전거 도로 등 그 생활환경 개선에 대한 부분 제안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그리고 어, 농업이나 이 좌, 좌초 일자리에 대한 어, 정의로운 전환을 요구하는 분들도 계셨고요.
네.
어, 취약계층에 대한 어, 지원 확대 이런 부분도 있었고요. 어, 작게는 마을 회관의 태양광 지원 확대라든지 에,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세세한 사업들도 많은 제안들이 있었습니다. 에너지 부분이라든지 기후위기 대응에 대한 어, 사업들도 많이 예, 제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계획 수립하고 어, 사업을 추진하는 그 평가를 하는데 모든 과정에 시민들이 함께 해야 하기 때문에 에, 시민들 공감대 형성과 어, 참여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방향을 계속 신경을 쓰고서 어, 이 사업을 준비하고 추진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헬로 이슈토크 당진시 에너지센터 이인수 센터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센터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침체되어 있던 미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었던 미국 뉴딜 정책의 상징은 후버댐입니다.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이 한국형 뉴딜, 데이터와 인공지능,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뉴딜이 언급되고 있는데 미국의 후버댐과 같은 한국형 뉴딜의 상징은 어떤 게 될까요? 당진에서의 움직임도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헬로 이슈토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